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관객 여러분들과 다 함께 진행되는 코너고요. 가 아니라 또 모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다 같이 진행되는 코너니까요. Anthem 뮤직비디오 저희가 스틸컷을 보여드릴 텐데 그 사진을 보고 어떤 노래인지 맞춰주시는 퀴즈입니다. 뒤에 보이는 화면에 사진이 딱 띄워질 거고요. 딱 아시는 분들은 바로 손을 들어주시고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연도와 제목을 순서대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준비되셨나요? 일단 연습 문제로 이번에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보여주세요. 이렇게 가운데 회색 옷 입으신 분 가장 먼저 드신 것 같아요.
2023년 갓즈요.
2023년 같이 정답입니다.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상품 드릴게요. 네, 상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 펼쳐질 결승전의 무대를 빛내줄 뉴진스가 부른 Anthem인데요. 제가 그때 데프트 선수와 처음 감상회를 진행을 했었는데 데프트 선수가 조금 눈물을 글썽이시는 모습을 제가 봤거든요. 저도 되게 감동을 받아서 여러 번 다시 반복해서 봤던 뮤직비디오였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거고 다시 한번 다섯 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분. 일단 구역별로 여기에서 여기에서.